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기해일주 남자분의 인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12지지운을 중심으로 생활에 참고가 될 수 있는 내용을 일주별로 올립니다. 대운, 연운, 월운, 일운, 시운에도 적용될 수 있습니다. 지속적인 관심과 질문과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기해일주 남자분이 갑인운을 만나 비견과 정재운을 보면 합의되어 재성이므로 처가에 잘하고 금전운이 좋고 부부운이 좋고 처나 첩의 내조가 좋은 운이 오고 형제 친우와 공동투자하거나 또는 처의 외도나 춤바람이 있을 수 있고 보험 화장품 판매나 직장을 다니고 비견이 강하면 형제 친우와 공동투자가 실패되거나 채무 독촉을 받고 곤궁한 처지가 되는 운이 함께 옵니다. 기해일주 남자분이 갑인운을 만나 비견과 식신운을 보면 형제 친우의 재정 도움으로 사업 성공하고 동업하고 주식회사, 합자회사, 공익사업을 하고 거래처나 협력관계의 도움을 받고 상당히 출세하고 인간을 존중하고 유대관계를 맺고 의식주가 풍족하고 사리사욕을 배제하고 먹고 마시기를 좋아하고 주변을 챙기며 애욕을 억제하고 가정을 희생시키고 여행자의 아들을 양육하거나 월지 비견은 유흥업이나 요식업에서 크게 성공하고 요리솜씨가 탁월하고 편인이 없어야 행복한 운이 함께 옵니다. 기해일주 남자분이 갑인운을 만나 비견과 비견운을 보면 편재를 극하니 부친과 별거하고 부친이 사업 실패를 겪거나 아내의 정부와 삼각관계가 발생하고 비견이 많으면 성질이 급하고 조실부모하고 고향을 떠나고 형제간 재산 분쟁을 겪고 자존심과 고독감에 난폭해지고 관성이 없으면 거칠고 비견이 충하면 시비를 잘 걸고 대인관계가 나쁜 운이 함께 옵니다. 기해일주 남자분이 병인운을 만나 식신과 정재운을 보면 특허품을 생산하여 수입이 있거나 투기죄가 아닌 경제활동에서 수입이 발생하고 부친과 아내를 살리고 처가의 혜택으로 재산을 받고 처와 좋아지고 의료행위로 치부를 하거나 의식주를 위한 노동이나 의료 및 식품으로 재산을 증식하고 좋은 사업이나 종목을 선택하여 사업하고 처가의 도움으로 사업 방향을 잡고 사회적 신용을 얻고 후원을 얻고 금전운이 좋고 윗사람의 혜택으로 빨리 출세하거나 또는 비견으로 사기를 당하거나 월주 정재는 양가 처녀와 결혼하고 크게 발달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기해일주 남자분이 병인운을 만나 식신과 식신운을 보면 식신이 많으면 경제활동에 어려움이 있고 노력은 많으나 얻는 것이 적고 의식주 활동이 많으니 아들을 극하거나 질병이 발생하고 월지 식신은 의식주가 안정되고 물질적 이익으로 행복하고 미식가이며 먹고 마시기를 좋아하고 중년이여 풍만하고 대범하고 관용이 넓고 남에게 상처 주지 않고 조급하고 가증스러워 부하로 인하여 불운할 수 있는 운이 함께 옵니다. 기해일주 남자분이 병인운을 만나 식신과 비견운을 보면 형제 친우의 재정 도움으로 사업 성공하고 동업하고 주식회사 합자회사 공익사업을 하고 거래처나 협력관계의 도움을 받고 상당히 출세하고 인간을 존중하고 유대관계를 맺고 의식주가 풍족하고 사리사욕을 배제하고 먹고 마시기를 좋아하고 주변을 챙기며 애욕을 억제하고 가정을 희생시키고 여행자의 아들을 양육하거나 월지 비견은 유흥업이나 요식업에서 크게 성공하고 요리솜씨가 탁월하고 편인이 없어야 행복한 운이 함께 옵니다.
기해일주 남자분이 무인운을 만나 편재와 정재운을 보면 재성이 많으면 손재를 유발하고 학문을 싫어하고 정인을 극하니 모친과 충돌하고 아내와 갈등으로 모친의 유고를 겪거나 신왕이면 투기업이 안정된 사업으로 발전하고 처의 내조로 사업이 확실히 좋아지고 신약하면 손재하고 월지 편재는 금전운이 좋고 상업공업으로 발전하고 월급의 수입이 있을 수 있고 직장을 그만두고 사업을 하거나 절약하던 사람이 투기 허영 낭비를 하고 아내의 외정이나 부친의 첩으로 불화가 발생하거나 월주 정재는 이익은 많으나 동분서주하고 부업을 가지나 이성 문제가 발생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기해일주 남자분이 무인운을 만나 편재와 식신운을 보면 경제활동에서 투기성을 보이고 폭리나 매점매석이나 특수농작이나 발명으로 치부하고 특허나 납품으로 재물을 획득하고 월주 편재는 금전운이 좋아 편안하고 부친의 후원이 있어 노력을 안하고 윗사람의 혜택으로 성공하거나 내조가 있고 편재가 희신이면 좋은 아들을 두고 풍족한 운이 함께 옵니다. 기해일주 남자분이 무인운을 만나 편재와 비견운을 보면 편재를 극하니 부친의 유고나 사업 실패로 가세가 몰락하고 돌발적인 사고나 사기를 당하고 투자 손실이나 부채 독촉, 화재, 교통사고로 수술을 받거나 월지 편재는 육친과 사이가 나쁘고 재산 분쟁을 하거나 사회적 압박이나 사기, 도난, 정신적 고민을 겪는 운이 오고 형제 친구의 도움으로 밀무역, 광산업, 부동산, 증권거래를 하여 불로소득을 보고 과욕을 부리면 매사 분쟁이 발생하고 투자 손실로 가산 탕진할 수 있는 운이 함께 옵니다. 기해일주 남자분이 경인운을 만나 편관과 정재운을 보면 편관이 제어되면 성실하고 근면하고 승진하고 명예를 얻고 아내의 힘이나 돈으로 명예를 얻고 또는 편관으로 과중한 세금 부담이나 재산상의 충돌이 발생하고 또는 아들을 위하여 출자하거나 편관 월주는 사업 성공하고 빠른 출세와 자녀복이 있고 상공업 발전을 하거나 또 재성이 있으면 불의의 재난을 당하거나 사업 확장이나 채무로 곤경에 빠지거나 재산 취득에 대한 세금 부과를 당하고 신약이면 질병으로 고생하고 아들 교육의 어려움을 겪고 아랫사람을 잘 도와주는 운이 함께 옵니다. 기해일주 남자분이 경인운을 만나 편관과 식신운을 보면 고통, 질병, 재해에서 문명의 혜택과 경제활동으로 발전하고 사업에 성공하고 경기회복, 특허, 사업 종목이 적중으로 향상하고 고질병의 특효약을 찾아 치료하고 천재지변의 고통에서 평화와 풍년으로 행복해지고 월지 편관은 불평불만이 많고 자만심으로 타인과 충돌하고 편관이 희신이면 크게 발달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기해일주 남자분이 경인운을 만나 편관과 비견운을 보면 직업이나 돈이나 명예에서 경쟁자가 있고 나의 권위가 퇴색되고 경쟁이 치열하고 실패 가능성이 있고 명예나 권력에서 시비가 일어나고 몸이 약하고 귀찮은 일로 고생하고 또는 형제 친구의 도움으로 명성을 얻거나 승진하고 어려움을 이겨내고 월주 편관은 육친이나 친우로부터 피해를 보고 도난이나 사기로 불화하고 근친자로부터 피해를 당하고 질병을 겪거나 아들로 인하여 형제와 이별수가 있고 비견이 많으면 자주 성가하고 소송이나 시비나 구설수나 배신으로 실직하거나 이주하고 여행을 하고 또는 군인은 권세를 얻는 운이 함께 옵니다. 기해일주 남자분이 임인운을 만나 편인과 정재운을 보면 근면성실 절약으로 편인을 억제하여 발전하고 편인이 용신이면 정재의 제약으로 재산 피해를 입거나 월주 편인은 금전운이 강하고 부업에서 이익을 얻거나 예술 방면으로 번영하고 또는 안정된 경제활동 중에 질병이나 사고로 충격을 받고 좋은 직장을 그만두고 직장을 자주 바꾸고 사업 구상을 하다가 피해를 보고 좋은 집을 권태로 이사하여 피해를 보고 타인의 감언이설에 손해보고 배신으로 손해보고 소화기 질병이나 교통사고 도난 사기로 존재하거나 사악한 마음으로 인하여 부부 이별할 수 있는 운이 함께 옵니다. 기해일주 남자분이 임인운을 만나 편인과 식신운을 보면 편인으로 노인과 어린이는 질병으로 고생하고 가산이 기울고 생활이 어렵고 소화기 계통, 불면증, 식중독, 가스중독, 심신불안, 공포증을 겪고 사업인은 배신, 사기, 돌발사고, 경기침체, 사업 부진으로 파산당하고 직장인은 실직, 좌천, 경영불황, 조업단축, 수익 격감으로 생활고를 겪고 이사나 직장을 이동하고 사업 종목을 변경하고 월주 편인은 파렴치한 성격으로 파멸하고 매사 지연되고 결과를 예측할 수 없고 정인을 보면 의지가 박약한 운이 함께 옵니다. 기해일주 남자분이 임인운을 만나 편인과 비견운을 보면 부친의 재혼으로 이복형제가 생기고 사기나 질병으로 사업 부진하고 실패하거나 도산하고 편인으로 부친의 유고나 사업 실패로 의식주가 곤궁해지고 동생이나 형제에게 희생당하고 비견이 용신이면 동업이나 주식회사를 설립하고 친우와 형제의 도움으로 사업을 시작하나 신왕하면 실패하기 쉽고 편인으로 육친과 친우 사이가 나쁘게 되거나 운세의 기복이 심하니 부업은 금물인 운이 오고 잦은 이사나 이직을 하거나 외가로 인하여 손재하거나 또는 편재가 있으면 기술과 예능에서 발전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이상 기해일주 남자분에게 갑인병인 무인경인 임인운이 60일 간격으로 돌아오므로 참고하여 생활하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